네, 안녕하세요. 학생들과 같이 호흡하는 교사 홍성균입니다. 제가 수영을 즐겨서 하는데 수영에서 중요한 게 호흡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호흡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 해서 제가 호흡하는 교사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제가 2017년도부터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이제 동아리 활동들은 자신만을 위한 동아리 활동 같은데요. 또래 상담 동아리 활동들은 저와 그다음에 또래 상담 친구들과 도움을 필요로 하는 학생들이 같이 즐기면서 활동할 수 있는 동아리 활동이기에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또래 상담 동아리에 대한 저희 학교 선호도는 매우 높습니다. 위치적으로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이어서 그런지 학생들이 대체적으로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재능을 기부한다거나 학생들과 같이 즐기면서 하는 활동들에 대해서 보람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서로 주체적으로 진행하다 보니 입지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매점 가자. 좋아. 네.
저는 해마다 같은 활동을 하기보다는 시험적으로 활동을 한 다음에 반응이 좋은 활동들을 메인으로 선정해 놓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디어들은 과학, 국어, 미술 등의 과목적인 요소들과 결합하여 모든 활동으로 진행하다 보니 학생들이 편안하게 즐기면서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과물을 통해 성취감을 느껴서 학교 생활에서도 잘 적응하려는 노력들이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소규모 학교여서 한 반당 20명 안팎 정도의 학생 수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동아리 활동들과 겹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학원에 가다 보니 시간적으로 여유 있는 활동을 잘 못하는 그런 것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최대한 방과 후 아침이나 점심시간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자발적으로 본인이 주체가 되어서 활동을 진행하다 보니 관심 있는 학생들이 틈틈이 시간을 내어 선생님들께 허락을 받고 진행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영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연합회 활동을 꾸준히 참여하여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4년 전쯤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겉도는 1학년 학생들이 있었는데요. 그때 또래 상담 학생과 같이 차를 타고 드라이브 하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위클래스나 운동장, 하굣길에서 그 학생과 이야기를 나누게 했습니다. 한 달 정도 기간을 두고 같이 호흡하니 교우관계의 개선도 눈에 보이고 표정의 변화도 나타난 것 같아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저와 우리 또래 상담 학생들이 한 명 한 명 마음을 쓰니 통했다는 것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나에게 또래 상담이란 기회다. 상담을 하거나 또래 상담 활동을 하는 친구들에게는 리더십, 책임감, 관계에서 좋은 기회가 될 것이고, 상담받는 내담자나 또래 상담 활동을 같이 하는 학생들에게는 학교 생활의 적응, 스트레스 해소, 교우관계 개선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도 학생들과 같이 호흡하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 운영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는 의욕이 너무 앞섰던 기억이 납니다. 크게 욕심을 가지지 말고 학생들과 많이 소통하면서 학생들이 원하는 부분과 사소한 것이라도 협의를 해서 운영하신다면 또래 상담 학생들은 책임감을 느끼고 열심히 활동을 하더라고요. 그 책임감과 자신감은 또래 상담 학생들과 상담할 때 고스란히 느껴진답니다. 요즘 바쁘시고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저에게도 연락주세요.